사진 출처, 산업통상자원부 제공. 반도체 수출 호조, 자동차 수출 부진. 한국의 십일월 수출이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하여 십사 개월 연속 상승세를 이어갔으나 자동차와 디스플레이 품목의 급감이 우려를 낳고 있다. 산업통상자원부의 발표에 따르면 지난달 수출액은 오백육십삼억 오천여만 달러에 달했으며 이는 전년 동월 대비 소폭 증가한 수치다. 그러나 주력 품목인 자동차의 수출은 십삼 점 육 퍼센트 감소하였고 디스플레이는 이십이 퍼센트의 급감세를 보였다. 반면 반도체는 십일월 기준 역대 최대 수출 성과를 기록하며 삼십 점 팔 퍼센트 증가한 백이십오억 달러에 이르렀다. 컴퓨터와 선박 부문도 각각 백이십이 점 삼 퍼센트와 칠십 점 팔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이며 긍정적인 흐름을 이어갔다. 그러나 전체 십오 대 수출 품목 중 열 개가 감소세를 나타내면서 산업 전반의 실적 부진이 드러났다. 파업과 악천후가 미친 영향. 올해 일월부터 십일월까지 누적 수출액은 육백이십이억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팔 점 삼 퍼센트 증가했으나 칠천영억 달러 목표 달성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 자동차 부문은 현대트랜시스와 한국지엠의 파업으로 인해 부품 공급 차질이 발생하고 기상 악화로 인해 선적 지연이 이어지고 있다. 산업부 장관은 연말까지 최대한 수출을 늘릴 수 있도록 맞춤형 전략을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한국의 무역수지는 십일월 오십육억 천영만 달러의 흑자를 기록하며 십팔 개월 연속 흑자 흐름을 이어가고 있다. 그러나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과 주요 품목의 부진이 계속되면서 향후 수출 전망은 더욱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된다. 사진 출처, 언스플래시 제공. 주요 산업별 수출 감소 원인으로 자동차 산업은 파업으로, 현대트랜시스와 한국지엠의 파업으로 인해 자동차 부품 공급이 원활하지 않아 생산량이 감소했다. 십일월 마지막 주 기상 악화로 인해 수출 차량의 선적이 지연되었다. 글로벌 수요 감소, 세계 시장에서 디스플레이 제품에 대한 수요가 줄어들면서 수출이 감소했고 중국 등 다른 국가의 가격 경쟁력이 높아져 시장 점유율이 감소했다. 전기차 수요의 감소로 인해 이 차 전지 수출이 줄어들었으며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 생산 비용이 증가하면서 경쟁력이 약화되었다. 국제유가가 하락하면서 석유제품 수출액이 감소했고 수출 시장에서 수요 변화도 영향을 미쳤다.
글로벌 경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소비자들의 가전제품 구매가 줄어들었으며 새로운 기술이 적용된 제품의 등장으로 기존 제품의 수출이 줄어드는 경향이 있다. 이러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여 주요 산업별 수출이 감소하고 있는 상황이다.